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드론기초운영과정 프로펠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프로펠러는 로터부에 속하죠. 예, 기체에서 로터부에 속하는 곳입니다. 직접 양력을 발생하고 또 추력을 발생시켜서 기체를, 드론을 공중으로 띄우고 hovering해서 가만히 있도록 하고 또 전후 좌우 상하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물론 그 이동시키는 역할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근본적인 힘은 모터에서 나오겠죠. 그렇지만 모터로부터 힘을 받아서 양력을 발생시키는 부분이 바로 이 프로펠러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프로펠러는 공중에서 이 대칭 운동으로 돌아갑니다. 예, 돌아가는 중에 프로펠러 한쪽에 이상이 생기게 되면 편심이라고 그러죠. 한쪽이 더 무거워지게 되면, 그러니까 이와 같은 프로펠러가 있습니다. 이게 돌아가고 있는데 한쪽에 이를테면 이만큼이 부러졌어요. 그럼 이쪽이 더 무겁겠죠. 그렇게 되면 양력을 골고루 발생시키지도 못하고 모터에서 힘을 제대로 돌릴 때 한쪽이 더 무겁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우뚱기우뚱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드론이 제대로 서 있지를 못하게 되겠죠. 말타기 현상이 일어납니다. 드론이 공중에서. 또는 추락을 하게 되겠죠. 잘못하게 되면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펠러가 매우 드론에 있어서 중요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알아야 될 사항들이 있습니다. 이 프로펠러는 직경과 피치로 그 규격을 우리가 말하고 있습니다. 직경은 다 아는 대로 영어로 여기 diameter라고 그러죠. diameter입니다. 프로펠러 이 끝에서 끝까지의 길이를 의미합니다. 끝에서 끝까지의 이 길이를 의미합니다. 자, 여기에 쓰인 숫자를 잘 보시면, 예, 여기에 흔히 우리가 항공 이쪽은 그 영국, 미국, 그리고 프랑스 쪽에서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미에서 많이 쓰이는 인치를 많이 씁니다. 예. 자, 여기 보면 8 곱하기 4 그리고 2라고 써져 있습니다. 영어 2가 써져 있죠. 이 8 곱하기 4에서 앞에 8은 뭐냐면 직경입니다. 8, 8인치라는 것이죠. 이 끝에서 이 끝까지의 길이가 8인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4라는 숫자는 뭐냐면 피치입니다. 이 피치는 여기에 그림이 나와 있죠. 이 피치는 바로 프로펠러가 이렇게 한 바퀴 회전을 합니다. 프로펠러가 이렇게 한 바퀴 회전을 할 때 이 프로펠러의 날개 각도가 주어져 있죠. 이 기하학적인 날개 각도에 의해서 이렇게, 자, 보십시오. 이 날개 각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날개 각만큼 전진을 이렇게 하게 되겠죠. 한 바퀴 돌았을 때 전진한 이 거리, 여기에서 그대로 회전을 하면 한 바퀴 돌아서 얼마만큼 갔느냐, 이게 바로 피치가 되겠습니다. 이 피치를 바로 기하학적 피치라고 합니다. 자, 조금 더 작은 걸로 해볼까요? 이렇게 날개 각이 있죠. 이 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한 바퀴 돕니다. 이대로 돌았을 때 얼마만큼 이동을 했느냐, 여기서 여기까지요. 그게 요 프로펠러에는 5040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5040. 앞에 있는 50은 5인치를 의미하죠. 뒤에 있는 4인치는 40은 4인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펠러는 직경이 여기서 여기까지 직경이 5인치, 그리고 피치는 한 바퀴 회전했을 때 4인치를 나아갈 수 있는 프로펠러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이 프로펠러도 8 곱하기 4라고 돼 있어서 4인치를 앞으로 전진하는 프로펠러이고, 이 프로펠러도 4인치를 똑같이 전진하는 프로펠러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프로펠러는 길죠. 8인치입니다. 이 프로펠러는 5인치입니다. 자, 한쪽은 5인치, 한쪽은 8인치인데 하나는 똑같이 4인치를 앞으로 전진하죠. 그 의미는 뭐죠? 얘가 더 고속으로 회전하는 프로펠러라는 뜻입니다. 예. 물론 이 숫자 가지고 그거를 뭐 논할 수는 없겠지만, 길이가 깁니다. 길이가 긴데 4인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얘는 길이가 길수록 대부분 프로펠러는 고속 회전을 하지 않습니다. 전진하는 길이는 얘가 똑같은데, 자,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습니다. 얘가 상대적으로 회전을 많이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쓰여져 있는 숫자로 회전을 많이 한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똑같은 피치를 가지고 있는데 공중에서 운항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 작은 쪽이 더 많이 돌게 되겠죠. 자, 이거를 피치라고 합니다. 기하학적 피치라고 그러죠. 나중에 좀 더 심화 과정에 들어가게 되면 또 뭐 슬립이 발생해서 유효 피치 뭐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밑에 우리가 또 써져 있죠. 자, 슬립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한 바퀴를 기하학적으로는 돌게 돼 있습니다. 자, 기하학적이라는 건 여기 띄어져 있는 각도대로, 나와 있는 각도대로 이렇게 전진을 하게 되는 거죠. 각도대로 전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바퀴 돌았을 때 간 인치가 4인치가 되는데 실제적으로는 4인치를 갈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이거는 공기 중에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만약에 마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무중력 상태에서 얘가 간다면 4인치가 나오겠죠. 그렇지만 공중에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슬립이 발생하죠. 미끄러진다는 얘기입니다. 4인치를 다 못 가요, 대부분. 그래서 그 못 간 4인치 못 가고 어떤 그 항력이나 여러 가지 마찰력, 그리고 공기의 그 미끄러짐 현상, 이런 거에 의해서 슬립이 발생하게 되면 4인치가 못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를테면 3인치 밖에 실제적으로는 갈 수 없었다. 그러면 그게 바로 유효 피치가 되겠습니다. 예. 자, 이 큰 프로펠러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죠. 좀 더 잘 보이죠? 여기 CW라고 돼 있고 앞에는 3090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자, 3090 CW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앞에는 L자가 쓰여져 있고요. 이쪽에는 앞에는 R자가 쓰여져 있네요. 그래서 똑같은 3090인데 left, right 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한 거죠. 이쪽에는 CCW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프로펠러가 이렇게 해서 한 조를 이루는 것 같지만 얘네는 실상 한 조가 아닙니다. 하나는 CW, 하나는 CCW죠. CW는 clockwise입니다. Clockwise니까 어떻게 돌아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도는 프로펠러입니다. 예, 그래서 양력을 발생시키고 추력을 발생시키게 되는 것이죠. 예. 그 다음으로 이 CCW, 이 프로펠러는 CCW라고 여기 써져 있죠. 예. 그래서 이 CCW는 counter clockwise죠. 카운터니까 시계 반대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도는 프로펠러입니다. 이 프로펠러는 우리 자격증 과정에 쓰이는 큰 드론에 사용되는 프로펠러입니다. 이 프로펠러를 자세히 끝을 보시면 이렇게 winglet이 있죠. 이렇게 큰 프로펠러에는 winglet이 이렇게 달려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작은 프로펠러에도 winglet이 있기는 합니다. 이것도 보면 살짝 뒤로 이렇게 구부러져 있고 이렇게 돼 있죠. 이것도 winglet이고, 얘도 이 프로펠러도 약간의 winglet 부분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winglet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심화 과정에서 자격증 반 과정 같은 곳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력의 방향을 여기 써놓았으니까 약간의 설명을 하겠습니다. 프로펠러의 단면 이렇게 생겼죠. 생겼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얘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공기가 이렇게 부딪히게 되겠죠. 부딪히게 됩니다. 이거를 상대풍이라고 하는데요. 상대풍이 이렇게 부딪히게 되고, 그렇죠? 상대풍이 이쪽으로 이렇게, 상대풍이라고 하는 거는 날개가 이렇게 전진을 함으로, 날개가 전진을 함으로 가만히 있는 공기가 상대적으로 부딪힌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상대풍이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상대풍에 대해서 상대풍과 함께 상대풍이 불어오면 그 위쪽으로 90도 정도 위로 공중으로 떠오르는 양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 그거는 나중에 양력 이론이 나올 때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력은 바로 날개에서 발생하고 이런 프로펠러에서도 발생하죠. 예, 여기에 회전을 하게 됩니다. 회전을 하게 되면 상대풍이 발생하고 되고 날개의 윗부분에서 공중으로 띄우는 양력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이 프로펠러에서 상대풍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요. 그 위로 양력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프로펠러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사항은 방금 다 설명드렸습니다. 조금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 이 프로펠러는, 자, 이게 이렇게 돌게 되면, 돌게 되면요, 이 날개 끝과 날개 뿌리 쪽에 속도가 다릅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똑같은 속도로 도는 모터에서 속도가 다르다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속도가 다릅니다.
자, 왜 그런지 볼까요? 얘가 1초에 180도를 돈다고 가정해 보세요. 1초에 180도를 돕니다. 똑딱 할 때 얘가 반대편으로 갑니다. 그때 지나간 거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날개 끝이 이렇게 간 거리와 날개 뿌리가 이렇게 간 거리를 생각해 보세요. 차이가 크게 나죠? 그게 바로 속도 아닌가요? 똑같은 1초당 이동한 거리, 그게 바로 속도인 것이죠. 그래서 날개 끝 1초 동안 이동한 날개 뿌리가 이동한 거리와 날개 끝이 이동한 거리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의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요, 균일하게 양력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속도가 빠른 이쪽은, 날개 끝쪽은 이 각이 날개 깃각이라고 하죠. 날개 깃각이 작습니다. 그리고 속도가 느린 뿌리 쪽으로 갈수록 깃각이 점점 더 커집니다. 그래서 점점 더 커져서 균일하게 양력을 발생시키고 균일하게 추력을 발생시킬 수 있도록 이러한 비틀림 구조로 프로펠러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날개 끝에서의 깃각, 이 각도, 중간에서의 각도, 뿌리에서의 각도 전부 다르죠? 이렇게 달라집니다. 이렇게 달라지게 되는 거죠. 자, 예. 다시 한번 더 볼까요? 자, 이쪽에서의 각도 다르죠. 점점 점점 눕죠. 점점 점점 세워지죠. 점점 점점 눕죠. 점점 점점 세워지죠. 이렇게 깃 끝에서의 각도, 깃뿌리에서의 각도는 모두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프로펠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